했나?
좋아. 아, 재환 좋아, 재환 좋아. 가, 가. 현성. 보자. 형준 가. 재환 나가줘. 가, 가, 가자, 가자, 가자. 가. 은철 가. 형준 뒤에, 형준 뒤에. 오케이. 재환 좋아, 재환 좋아.
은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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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준, 은철.
가, 가야 돼. 가, 가야 돼. 뒤에서 콜. 현성 게으르면 안 돼.
안 찍었어요? 아니면 제가 그냥 바로 여기 찍을까요?
아, 재환이요.
이거?
아, 내가 찍을게, 내가 찍을게. 아니면 하다가, 아, 아니다, 내가 아니, 내가 이거 찍을게.
어차피 1분 30초니까 이거는 연장해서 찍을까요?
줄게, 보내줄게. 니 폰이가 그거.
아니, 지훈이 형.
내가 어차피 팬텀 계정 로그인 돼 있다네.
마무리하자.
아.
동민아, 미리 찍어라 그걸로 그냥.
됐다, 제한 나가.
예.
나 찍어, 지금 찍어줘.
예. 이게 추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예, 지훈아, 이거는 내가 찍을게. 어차피 올라가. 팬텀 들어가 있다네.
집중, 블랙 집중.
오.
몇 분이에요?
지금 2분인데 30초 덜 찍었거든.
재환, 재환, 재환. 아, 이거 혼자다.
아니, 뛰어야 되구나.
아, 까비.
아니, 너무 혼자 둔다.
그럼 제가 찍을게요, 주세요.
나 안 뛴대.
그래도. <laughs> 그래도.
라엘인 왔나?
네, 라일이 와서 저 여자친구랑 지금 있는데 동근이 오셨네.
재환 형이.
와, 이 폰이 더 화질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재환 거, 재환 거. 오케이. 형, 이거 나가고 교체, 교체. 이거 나가면 교체.
좀 안 나오게 해봐.
나가면 교체. 가자, 가자.
됐다. 근데
아, 현석!
골대 넣어라, 골대.
아까부터
에이씨, 어디까지 가노?
반짝이다.
재환 수비, 재환 수비, 재환 수비.
됐다. 아,
압박.
아,
영준 계속 따라가줘. 힘들어도 교체할 거야 이제.
안 울어?
이제 교체할 거야.
아, 영미 여자친구.
집중해.
영지야 4초 없다. 4초 없다.
4초 없나? 아씨, 말이 되나? 바쁘다 이거.
하기.
밀어 밀어! 아이 왜 나오노? 오우야.
홀.
영진아 골 욕심 내면 안 돼.
오타니 6이닝 무실점에 3타수 3홈런.
쭉. 형성 잡고 안전하게.
오타니가
오늘 투타 다 했는데
오타니가 투수예요?
가야지 이거 왜
다 안다.
둘 다 한다.
어.
근데 오늘 지가 6이닝 던지고 타자로 3번 나왔는데 3홈런.
와 미친 거.
1분이
아니 근데 3타수 3홈런에 6이닝 무실.
그리고 삼진 10개.
엄마 홈런으로 유명한 애 아니야?
맞다.
삼진 10개?
삼진 10개 6이닝 무실점에 3홈런.
연봉 한 몇천억 되겠네 그거는.
그치. 거의 1조 막 얘기하던데. 길게 해서.
그거 똥 닦아주면 안 구한대요.
<laughs> 그럼 광고는 더 받을걸.
가고 싶은데. 치매 이긴다. 그래.
됐다. 아!
와! 준영아!
아 존나 멋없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잼민이 같다. 네 명에서 이가 제일 작다 이거. <laughs> 미미 없다.
집중!
쟤는 골대만 안 맞추면 되는데.
근데 아이폰보다 이게 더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나 폰 산지 1년 넘었는데.
없다 없다.
돌아! 돌아!
주지 말고 해라. 오이 뭐 해라 때리삐라.
한 개 더.
해뿌라 해뿌라.
투캐라 아니 하는 거 있다 이가. 와이!
감속 좋아.
손을 와 이리 좋아졌노?
지금 쉬고 있다, 얘가.
이미 바로 들어가 있다 지금.
밀어줘야 되네. 아, 준영이한테 줘야 되네. 오.
아이.
파울 아니라고?
너무나 정확한 핸들.
<laughs> 뭐라 할 수가 없다.
까비.
어제 술 먹을 때부터 알아봤다 뭐냐.
보고 술 먹었네.
어제 인스타 올라오던데요.
자세가 안 됐네. 주장 아이가 저거. 감독이야, 주장 아이가.
총무요. <laughs>
주장.
됐다. 가자. 오케이. 동체 해봐 해봐 해봐. 어이, 다 들어가.
준영아, 가자.
때려라.
아.
아, 마 초등학생이가 밥 안 먹고 왔나?
좋아. 아, 저 팀 파이팅이 있네.
잘했나? 6개, 7개, 7개.
선우야, 이 다음 턴이다. 선우야, 이 다음 턴이다. 생각해봐.
아, 그대로 밀지.
아!
아, 금지.
로감도가
아, 아까 내 준영이 슛할 때, 아, 했는데. 감겼겠네.
뭘 얘기를 왜 해줘?
그거 왜 얘기를 해주는 건데? 어이. 아이.
아, 이거 진짜.
가자, 선우야. 준영아! 와.
저희도 전마 또 팬텀 할라 했지.
어.
맨날 한다 이거. 쓸모없는 거.
그냥 발라보지.
천천히 지훈이 갈 때까지 기다려. 지훈이 갈 때까지 기다려.
밀었다. 아! 아! 오, 됐다. 와!
NIFS 좋아. 너 내리 쏴! 너 붙여. 채피고 인지 한 골 넣었나?
두 골.
지훈이 오늘 두 골.
간다. 안일하게 하면 안 돼, 형. 왜 기다리노?
집중하자, 집중.
아, 좀 말 안 되는데 진짜. 10번 반납해야겠는데. 재한아 뒤에 있다.
어이, 좋다.
됐다.
어이.
잡아. 아, 찰리야, 니 잘하는 거 접어야지.
와. 찰리.
아이고, 또 시작이 또 시작.
어이.
아유 씨.
혹시
잘한다. 형준 오픈. 오케이, 다시 리턴. 오케이, 3 3 1 3 1. 천천히 안 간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다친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어.
오픈할라 했다.
아니라다.
몇 분이에요?
이제 9개 이 반, 9개 반.
준영아, 니 안 들어가도 된다.
어. 니 한 골 했다, 이거. 어.
했다. 니 집에 가도 된다. 아, 지금 차편 알아보고 있어요.
허벅지가
스크린. 팔아, 얘대로 팔아. 아, 안 나가나.
치라! 그렇지!
롤링!
라!
야, 좀 해줘라, 좀 해줘라, 좀 해줘라. 좀 해줘라. 구독과 좋아요.
날아가는 줄 알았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딸랑딸랑. 이게 쓰리원이야. 왠지 알아. 왠지 알아.
아, 왼손에 좀 있어, 아, 휴대폰이 있어가지고 좀 못해줬다.
중간에 넣어야죠.
아이.
저거 이제 좀 있으면 잘리 TV로 올라온다.
조금 해놨다, 내가. 조금 해놨다.
릴스로 올라오네.
쇼츠랑 다 올라온다. 마무리, 네가 마무리, 네가 마무리.
영진아, 자세가 높아. 더 낮춰야 돼.
니 오늘 좀 많이 하네? <laughs>
약간 전혀 문제 없어.
응.
다시 여기 쏴라. 그렇지.
그렇지.
멋지게 해봐라. 신정훈, 신정훈 보여줘. 어?
흥분했네.
감독 저 뭐예요?
흥분했네.
패싱이 안 돼.
선호야, 한 개, 한 개.
왜? 파울 아니잖아 이거.
이거 그냥
아까 대회식 할 때도 앞에서 지 혼자 막 지랄하고. 페이크. 아, 할줄 모르네.
크다! 그렇지. 아, 아. <laughs>
가슴, 가슴. 아.
좀 높지 않았나, 근데.
점프해야지. 키가 180인데. 너무 말 많이 하네.
30초, 30초.
또 준영이 암직이나.
아,
안 다치게 해라, 준영아.
준영이 저거 좋더라. 안으로 이제 감는 거. 했다.
힘들어 죽을라. 아, 우리 해야 되나? 아, 큰일 났다. 왼.